여러분, 우리 국내 유일 좀비 생존 디펜스 게임인 를 기억하십니까?
Night of the Dead
아주 오래전 실수로 서랍장에 들어갔다가 무려 5년 동안 갇혀 있었던 주인공이 잠에서 깨어났다. 서랍장에서 깨어나 보니 세상은 알 수 없는 바이러스로 망해 있었지만 그래도 주인공이 깨어나기만을 기다리던 기자들이 그를 찾아왔다.
서랍장에서 어떻게 생존하셨나요?
입냄새는 얼마나 심한가요? 아니 사장님, 월급을 안 주시고 서랍장에 들어가는 바람에 저도 지금까지 퇴근도 못하고 있었잖아요.
그 이후 직원의 월급 독촉은 날로 심해져만 갔고 아직 정신도 채 돌아오지 않은 상태의 주인공은 사장으로서의 책임감을 떠안은 채 돈벌이에 나서게 된다. 그렇게 하루 이틀 노동의 강도는 심해져만 갔지만 직원은 사장의 마음을 모르는 듯 기자들을 불러 모아 노동 착취에 대해 공론화시키기 시작했다.
직원 급여는 5년치 다 주실 건가요? 대답 좀 부탁드립니다.
저기 기자님들 죄송합니다만
좀 꺼져라!
이 게임은 2020년 처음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었던 게임인데 지금까지 무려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한 업데이트를 해온 끝에 며칠 전 드디어 정식 출시를 하고 말았어요. 저는 가끔 이 실제 세상에서도 좀비 세상이 올 것을 대비해서 저희 집에 함정들을 설치해두고 제 방에는 개쩌는 컴퓨터와 맛있는 음식들을 세팅한 뒤 혼자 개코지하게 생활하는 상상을 하곤 하는 편인데 이 게임에서는 그걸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좀비가 이렇게 총을 쏘는 건 좀 살짝 싸지 않았나 싶긴 했는데 어쨌든 이 게임은 한때 2인에서 개발되었다는 점 때문에 인터넷에 살짝 이슈도 되고 그랬던 게임입니다. 솔직히 제가 이 게임을 제일 처음 플레이했을 때는 버그도 너무 많고 월드도 탈모 마냥이 텅텅 비어있고 그래서 뭐 그냥 2인에서 열심히 만들었네 하는 정도에 그쳤었는데 지금은 전에 없던 등급별 템 파밍하는 재미도 생겼고 더 다양해진 좀비들과 탈 것들, 그리고 심지어 이 퀘스트까지 생긴 게 거의 제가 처음 했을 때랑 비교하면 완성도가 두세 배 정도는 더 높아졌다 느껴질 정도로 이 발전이 많이 되어 있었습니다. 특히 저는 여기서 이 좀비를 때릴 때마다 내가 때리는 부위별로 좀비의 살까지 벗겨지기도 하고 또 사지가 떨어져 나가는 이 디테일을 보고 나서 와, 신경 많이 썼네 싶었어요. 다만 근데 이게 이제 얼리 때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다 이 말이지, 사실 아직 모션의 엉성함은 여기저기 여전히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만약 2인에서 개발한 게임이 아니었다고 친다면 저는 좀 더 냉정하게 이 70점 정도 줬을 겁니다. 대신 이런 엉성한 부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게임 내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은 이 확실히 깊이도 많이 깊어지고 이 재밌어졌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도 재밌게 즐기시지 않을까 싶네요. 만약 이 게임이 정식 출시가 된 이후로도 계속해서 완성도를 높여나간다고 친다면 추후 언젠가 이 국내 대표 좀비 디펜스 게임으로서 우뚝 설 날이 오지 않을까 싶고, 만약 정식 출시 이후 이 패치가 재성장판처럼 완전히 멈춘다 그러면 아쉽지만 딱 80점 정도에 머물러 있다가 이 묻혀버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. 고로 이 게임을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 엉성함이 좀 남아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겠고, 저처럼 이미 구매한 상태로 그동안 쭉 묵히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이 다시 시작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한번 다시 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게임 속에 들어갈게요. 일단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는 뭐니뭐니 해도 이 디펜스입니다. 이 게임에서는 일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좀비 떼거지가 이 여러분 기지로 쳐들어오기 때문에 그 시간 이전까지 월드를 돌아다니면서 파밍할 거 다 하고 또 돌아와서 이 디펜스 준비를 해줘야 했어요. 근데 디펜스 부분에 있어서는 예나 지금이나 이 진행 방식은 완전히 똑같았는데 다행히 예전보다 좀비들의 인공지능은 더 나아져서 더 이상 좀비들끼리 끼어 있다거나 정문이 아닌 완전 이상한 방향으로 벽을 뚫고 쳐들어오는 그런 문제점들은 없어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함정들을 설치해놓고 입구만 열어두면 이 좀비들이 더 열심히 대놓고 함정으로 들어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 이게 왜 고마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비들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풀리곤 했습니다. 근데 또 반대로 가끔 이런 식으로 좀비들이 제 함정에 걸리기는커녕 그냥 부셔버릴 때는 스트레스가 다시 쌓여서 이 똑같았던 것 같기도 하네요.
야, 다 부사졌다.
Looks like our training is paying off.
야, 다 부사졌다. 나 이제 안 하고 싶다. 나 이거 접고 싶다 갑자기. 아, 좀비들이 좀 이 길로만 딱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임마들 자꾸 이거 다 부셔가지고 내 지금 계속 하다가 또 갑자기 또 이거 막 의욕이 사라지고 막 이런다. 그리고 나는 요거 게임 설정, 옵션 설정 같은 거, 어? customize 뭐 이런 거 가능해졌으면 좋겠는 게 이 막 함정들 지금 보면은 횟수 제한 있잖아. 나 이거 무한으로 될 수 있게 좀 설정했으면 좋겠다. 이거 뭐 할 때마다 계속 이거 고치는 거 신경 쓰니까 좀 살짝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. 난 이렇게 함정 설정해놓고 이제 여기 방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혼자 꿀 빨면서 막 여기 나 이제 여기다가 유튜브 사무실 차릴라 했거든. 여기서 이제 게임도 하고 이 여자친구랑 같이 밥도 먹고 할라 했는데, 아, 이 함정도 계속 내가 신경 써야 되고, 또 내가 여기 막상 또 이거 여기 근처에 좀비 근처에 안 와 있으면 자꾸 다른 건물 다른 부위가 다 부셔져 있어가지고 항상 여기 좀비들이 보이는 곳에 서 있어야 된다.
하여튼 지금 제가 만든 기지와 함정들은 아직 완성이 덜 된 상태라 개노잼으로 보일 수 있는데 아마 다른 고인물들이 만든 함정들을 보면 막 따발총도 있고 아마 여러분도 해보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땡기실 겁니다. 근데 이 게임의 초창기 때는 이렇게 디펜스 하는 거 빼고는 자원이나 템 파밍하는 것도 그냥 뭐 노가다 정도로만 느껴질 정도로 별별 일 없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는 파밍할 수 있는 템의 종류도 훨씬 더 많아졌고 또 심지어 장비템들의 경우 이제 이런 식으로 파란색, 보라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등급들이 나뉘어져 있었던 덕분에 템 파밍 자체가 더 재밌어져서 월드를 탐험하는 맛이 예전보다 훨씬 재밌었던 것 같네요. 게다가 집에 돌아오면 무기 업그레이드와 소켓 기능을 통해 무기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것도 가능했어요. 제가 볼 때 이제 앞으로 여기에 디아블로 같은 이 전설템 옵션 같은 것도 추가되고 그러면 그냥 이 게임 좀비 갓게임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템 파밍하는 것 말고도 퀘스트도 굉장히 많이 생겨나서 이 월드를 돌아다닐 이유가 생겼습니다. 일단 여기 보이는 이 퀘스트들은 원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생존자 퀘스트 보이시죠? 이건 어떤 NPC한테 가서 의뢰를 받아야 진행 가능한 퀘스트들인데 이걸 하다 보면 개쩌는 템도 얻을 수 있고 또 돈도 모을 수 있는데 이제 이 게임에서 돈을 많이 모아두면 맵 곳곳에 위치해 있는 거래 단말기 같은 곳에 가서 다양한 템도 구할 수 있고 그랬어요. 대신 근데 퀘스트가 가끔 진짜 개념 없이 멀리 떨어진 곳에 가라 할 때도 있었는데 이럴 때는 그냥 퀘스트고 나발이고 주변 파밍이나 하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함께하는 동료라도 있어서 외롭진 않았습니다. 물론 동료의 생김새가 살짝 다 부셔졌긴 했는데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10배는 더 나았습니다. 왜냐하면 얘도 자기가 알아서 주변 좀비들도 처치해주고 또 leveling을 계속 시켜주다 보면 주변 자원도 직접 캐와주고 그랬기 때문이에요. 보시면 얘네들도 거의 우리 본캐 마냥 템 장착도 가능했고 스탯도 찍어줄 수 있는 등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나중에 디아에서 용병을 관리하듯 이 동료를 키워나가는 맛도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. 다만 이 동료의 경우 이 좀비가 나타나면 가끔 내가 그냥 쬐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 얘도 내 마음을 좀 읽고 알아서 도망가줬으면 좋겠는데 좀비가 10마리가 쫓아오던 100마리가 쫓아오던 무조건 붙어서 싸우려고만 해서 항상 동료 살리기 바빴던 건 좀 쌌던 것 같네요. 추후 어떤 버튼을 누르면 모든 행동을 다 멈추고 나만 따라오게끔 하는 그런 기능도 생겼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. 하여튼 저는 이번에 정식 출시가 되고 나서 약 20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 상태인데 아직 전체 맵의 반의 반도 탐험하지 못한 상태일 정도로 이 탐험해볼 곳이 많아졌습니다. 게다가 월드를 돌아다니다 보면 그전에는 본 적 없는 완전 새로운 탈 것들도 등장하고 또 진짜 저게 뭐고 싶을 정도로 거대한 거대 좀비들도 나타나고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새로운 좀비들을 볼 때마다 흥미롭고 좋았어요. 물론 이 좀비들 또한 AI가 아직은 많이 딸려서 마음만 먹으면 혼자서 때려잡을 수 있다는 점은 살짝 남들한테 보여주기 쪽팔린 그런 부분이었다 말씀드리고 싶네요. 맞다. 그리고 이 월드 곳곳에 책자 같은 것들도 숨겨져 있는데 이건 꼭 모아둬야 나중에 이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이 새로운 기술도 찍어줄 수 있으니 이 점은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. 하여튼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이 중간중간 엉성함들이 많이 묻어 있었던 게 좀 많이 아쉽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었던 건 사실입니다. 솔직히 좀비에 생존에 디펜스까지 섞인 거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? 안 그래도 이틀 전에 좀비 나오는 꿈 꿔서 좀비 게임 찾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 그 꿈이 이 게임이 정식 출시된다는 걸 미리 암시했던 꿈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근데 또 막상 떠올려보면 그때 분명히 꿈에서는 개 예쁘게 생긴 여자애도 나와서 나랑 같이 이 내 방에서 같이 생존하고 그랬는데 그때 걔가 저한테 flirting 개쩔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어떤 카사노바 스킬을 구사해서 그 여자를 꼬실지만 한참 고민하다 깨버렸는데 그때 그렇게 일어나서 보니 제 아랫도리 뻥이고 진짜 그렇게 눈을 뜨고 나니 그 여자가 개 보고 싶어지길래 막 페이스북으로 검색도 해보고 그랬어요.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에 나이트 오브 더 데드 많이 발전된 모습으로 정식 출시가 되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